기술개요. 사람 또는 사물 간의 거리 정보를 하나 이상의 노드를 포함하는 그래프 형태로 변환하고 각 노드에 대하여 갱신되는 위험도 점수의 형태로 감염 위험도를 산출함으로써 감염 의심자에 대한 접촉자를 용이하게 추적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에 대한 것임. 기존 기술 문제점. 공기 감염의 경우 공기 중 바이러스 밀도가 높은 경우 가능성이 커지며 비말 감염은 감염자와 대상자의 거리가 가까울 때 감염 가능성이 커지고 접촉 감염은 오래된 손 등으로 신체의 점막 주변을 만질 때 감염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짐. 종래 기술의 경우 CCTV가 설치되지 않은 구역에서는 상황을 보지 못하므로 거짓 경보가 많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으며 또한 센서를 이용하는 경우라도 사용자들이 항상 센서를 착용하고 있어야 하는 문제가 있음. 기술의 특징. 사람 또는 사물 간의 거리 정보를 하나 이상의 노드를 포함하는 그래프 형태로 변환함. 각 노드에 대하여 갱신되는 위험도 점수도 점수의 형태로 감염 위험도를 산출함. 기술의 우수성. 노드 각각의 위험도 점수를 결정하도록 구성된 그래프 모듈을 포함함. 이미지 상의 사람 또는 사물의 위치에 기초한 그래프에서 감염 의심자와 접촉한 노드가 있을 경우 감염 의심자의 위험도 및 시간당 전단율에 따라 접촉 노드의 위험도 점수를 시간에 따라 갱신하는 방식으로 접촉자를 추적하고 사람들의 감염 위험도 산출함.